안녕하세요. 먹고 보는 역사 여행 꿀콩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 시리즈인 먹역사 시리즈의 첫 번째 편으로 최근 화사의 곱창 먹방으로 많은 분들이 즐겨 찾고 해외에서도 점점 인기를 높여가는 곱창의 먹역사 및 국내 유명 곱창 맛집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먹역사 1탄 곱창편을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우리가 익히 곱창이라고 하면 많이 선호되는 것은 소곱창일 텐데요. 오늘은 소곱창과 돼지곱창 중에서도 소곱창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곱창은 소의 소장을 가리키는 부위로 탄력 섬유가 많아 쫄깃하면서 굽거나 끓여 먹는 별미입니다. 다른 살코기에 비해 철분과 비타민이 풍부하고 신선도가 생명인 재료이기에 빠른 유통이 필요하고 손질이 많이 필요한 식재료로 높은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현대에 와서 수요가 많아지면서 가치가 높아졌지만 과거엔 도축업자들이 먹던 부위였고 냉장시설이 발달하지 않았던 시절엔 상당히 제한적으로 유통된 식재료였습니다. 또한 곱창에 가득 차있는 곱은 소장 안에 남은 수분과 지방, 소화액의 덩어리인데 신선할수록 곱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왠지 한국에서만 먹을 것 같은 부위이지만 영국, 그리스, 터키, 일본 등의 나라에서도 곱창 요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일본에서는 1980년대까지만 해도 일명 모츠나베라고 불리는 곱창 전골을 먹던 후쿠오카 지방을 제외하면 곱창이 잘 먹는 음식은 아니었는데요. 제일 한국인들이 먹는 것을 보면서 점차 이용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곱창을 먹기 시작한 역사에 대해 알아보면 먼저 선사시대 때에는 사냥수단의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식육의 경우 육식동물이 먹고 남은 고기를 먹어야 했는데요. 육식동물이 본능적으로 지방 함량이 많은 내장 부위를 제일 먼저 먹고 내장이 빨리 부패되기도 했기 때문에 내장 부위를 먹는 것은 단계가 한 단계 더 진화하여 직접 사냥을 가능하게 되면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상대적으로 북쪽에 위치했던 고조선, 발해, 고구려 등의 고대 국가는 산악지대를 기반으로 하여 수렵 문화가 발달을 하였는데요. 유목민족의 영향도 받아서 목축업이 발달하면서 농경과 어업을 주로 했던 남서쪽 인구보다 육식 문화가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삼국시대를 거쳐 고려시대로 접어들며 불교의 위상이 높아진 만큼 이는 식생활에도 영향을 미쳤는데요. 살생을 금하는 불교의 교리에 따라 육식 문화는 점차 쇠퇴를 하고 사찰 음식이 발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1259년 세계에서 육류를 가장 많이 섭취하는 민족 중 하나인 몽골의 지배를 당하게 되면서 고려의 육식을 기피하던 식문화도 점차 변화하게 됩니다.
이후 조선시대에 들어와 육식문화가 사대부 계층을 중심으로 유행처럼 번졌으며 이에 1398년에는 농경사회에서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하던 소의 도축을 금지하는 우금령이 내려지기도 했지만 이는 소용이 없었고 결국 1778년 실학자 박제가의 북학의에 따르면 성균관과 한양 내에 24개의 푸죽관에서 매일 500마리의 소가 도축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소의 살코기 부위는 왕실이나 양반층에 한정되었으므로 백정들은 남은 소의 내장 부위들을 활용하여 국을 끓였고 이것이 근대 대중음식으로 유행하게 된 설렁탕의 유래가 되었습니다. 이후 현대로 들어와 지속적인 경제성장으로 국민소득이 증가하고 식생활 수준 향상으로 기존 설렁탕의 누린내를 거북해하는 경우들이 발생하게 되면서 누린내의 원인이 되는 내장과 소머리를 빼고 만든 설렁탕이 지금 우리가 쉽게 접하는 일반적인 설렁탕이 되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전국적인 곱창 맛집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곱창하면 특히 역사가 있고 유명한 곳으로는 서울 마장동 일대와 경기도 구리 곱창골목, 부산 문현동 일대, 그리고 대구 안지랑 곱창골목이 있을 텐데요. 먼저 수도권 축산물 유통의 60에서 70%를 담당하는 마장 축산물 시장이 자리한 마장동은 조선시대 살곶이 목장의 순말을 기르던 지역에서 그 이름이 유래하였습니다. 재밌는 점은 원래 왕십리 일대와 함께 한양도성 내에 채소를 공급하는 배후지였는데 일제시대에 청계천과 인접하다는 지리적 이점을 이유로 가축시장 이전 계획이 수립이 되었고 해방 후에 마장 축산물 시장이 마장동에 세워지면서 채소 공급지에서 육류 공급지로 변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축산물 시장 인근인 왕십리, 신당동 일대에 곱창 골목이 발달하게 되었는데요. 이 중 가장 높은 인기를 누리는 제일곱창을 한번 방문해 보았습니다. 평소 2시간에서 3시간 정도까지 대기가 필요한 집이었기 때문에 미리 예약 어플을 통해서 예약 후에 입장을 하였습니다. 낙지 순두부를 먼저 에피타이저로 주는 점이 특이했고 곱창의 경우 마장동 인근이라 그런지 신선도가 굉장히 좋아서 곱이 가득 차 있었고 다른 지방 덩어리가 없이 굉장히 깔끔한 맛이었습니다. 기름 가득한 맛보다는 정말 깔끔한 그 곱의 맛과 그리고 굉장히 쫀득쫀득한 그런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더욱 선호할 만한 집일 것 같습니다. 부산의 경우는 일제강점기 지금의 문현교차로 북쪽에 조선방직의 사택이 생기면서 1970에서 80년대부터 문현동 곱창 골목이 형성되었고 노동자들의 즐겨 찾는 먹거리가 되면서 1990년대 전문 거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와 더불어 부산의 대표적인 곱창 맛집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수요미식회에서도 소개되었던 서구 동대신동의 옛날 오막집입니다. 무려 1958년에 시작을 하여 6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이곳은 매콤달콤한 양념으로 만든 양, 곱창, 대창의 원조격인 집입니다.
마찬가지로 30분의 대기 후에 입장을 하였는데요. 가격이 꽤 있긴 했지만 반찬도 다양하고 무엇보다 맛이 정말 먹어본 것들 중에서는 제 개인적으로 탑급에 꼽히는 맛이었습니다. 아쉬운 점이 하나 있었다면 곱의 양이 다른 곳들보다 살짝 아쉽긴 했지만 양념의 맛이 정말 맛있고 여기에 따뜻한 누룽지와 이곳의 스페셜 메뉴인 특이한 비주얼의 우동을 곁들이면 결코 아쉽지 않은 식사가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1979년 안지랑 시장 한편에 생긴 충북식당을 시작으로 2000년대에 들어와 본격적인 곱창 골목이 형성된 안지랑 곱창 골목이나 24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돼지곱창 전문 구리곱창 골목 등도 가볼 만한 대표적인 곱창 맛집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먹역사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